아, 네, 안녕하세요. 탤런트 이광기입니다. 어, 제가 생각하는 평화는요, 아이들과 눈높이를 같이 해서 그 아이들의 평화로운 모습들을 어른들이 지켜주는 게 평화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아이들에게 평화로운 넓은 터전을 마련해 주는 게 우리 기성세대가 남겨줘야 될 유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러고 보니까 올해가 벌써 정전 육십 주년입니다. 정전 육십 주년을 맞이해서 올해 칠월 이십칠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, 어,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에서 이천십삼 천지진동 페스티벌 쓰리가 시작됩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심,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